안녕하세요. 역사 돋보기입니다. 고구려만큼은 아니지만 무언가 자랑스러운 고려의 역사, 세 차례에 걸쳐 거란족의 침입을 막아내고 여진 정벌에 나섰으며 그 기나긴 대몽항쟁을 겪었던 고려였죠. 하지만 500년이나 이어진 국가라면 반드시 그 흑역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고려의 유명한 흑역사 사건들이 있는데 그중 절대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것이 이자겸의 난입니다. 이자겸의 난 하나로도 고려의 정체성 중 하나가 확인되고 또 우리가 사랑하는 척준경과도 깊게 연루된 어쩌면 고려 역사가 절단날 뻔했던 어마무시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자겸의 난 어디까지 알고 계시나요? 이자겸의 난은 고려의 정체성 중 하나가 확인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려의 정체성은 바로 귀족입니다. 고려는 귀족 중심의 국가였다고 평가합니다. 고려를 건국한 집단은 전국의 호족들이었지만 이들이 고려 국왕들의 왕권 강화에 갈리거나 고려 국왕들의 중앙 집권화 개혁에 필터링되면서 안착하게 된 집단이 바로 문벌 귀족입니다. 문벌 귀족이란 나 혼자 귀족이라는 것이 아닌 가문 전체가 귀족의 특권을 대대로 누리며 그리고 그 귀족 가문끼리도 혼인을 통해 연동되면서 그 기득권을 아주 공고히 하던 지배체제를 말합니다. 고려 중기 가장 권력이 강했던 문벌 귀족 가문이 인주이씨 집안이었습니다. 인주이씨의 집권은 이자연으로부터 시작합니다. 11대 왕 문종의 제2비 인예왕후 이씨가 이자연의 딸이었고 문종의 후궁이었던 인경 현비와 인절 현비도 이자연의 딸들로 이자연은 무려 세 딸을 모두 문종과 결혼시켰죠. 이 중 인예왕후 이씨의 아들 모두 12대 왕 순종, 13대 왕 선종, 15대 왕 숙종으로 즉위하면서 이자연은 무려 세 국왕의 외할아버지가 됐죠. 이자연은 때로는 왕의 장인어른으로, 때로는 왕의 외할아버지로 막강한 권세를 누렸습니다. 이자연의 아들들도 거의 모두 자기 딸을 왕비 혹은 후궁으로 시집보냈습니다. 12대 왕 순종의 후궁 장경공주는 이자연의 아들 이호의 딸이고 13대 왕 선종의 왕비 사숙황후는 이자연의 아들 이석의 딸이죠. 13대 왕 선종의 후궁 중 정신현비는 이자연의 조카 이예의 딸, 원신공주는 이자연의 아들 이정의 딸이었습니다. 왕실과 중첩적 혼인으로 인주이씨는 당대 최고 권력을 누릴 수 있었죠. 이런 게 문벌 귀족입니다. 하지만 15대 왕이 되는 숙종은 왕으로 등극하는 과정에서 이자연의 손자 이자이를 제거하였습니다. 그래서 15대 왕 숙종과 16대 왕 예종 때는 인주이씨의 권세가 그다지 강하지는 않았죠. 다만 16대 왕 예종 때는 이자이의 사촌 형제였던 이자겸이 중용되며 조금씩 인주이씨의 권세를 회복했습니다. 하지만 절대 예전만큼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16대 왕 예종에게는 더 권력이 강한 한한인 등의 측근들이 있었고 또 예종은 대대적인 여진정벌을 단행하면서 권력을 독차지할 수 있는 권신이 나올 수 있는 배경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자겸의 권세가 그렇게까지 대단하지는 않았고 그래서 인주이씨를 예종이 얕봤던 걸까요? 예종은 이자겸의 딸 순덕왕후와 혼인하여 이자겸을 다시 왕의 장인어른으로 삼습니다. 다만 이자겸은 계속 세력을 확장해 나가야 했기에 자신의 일파를 더 키웁니다. 이자겸의 레이더에 걸린 이는 여진정벌에서 대활약한 후 출세 고공행진을 하던 척준경이었습니다. 척준경의 신분은 별 볼일 없을지언정 척준경의 인기는 꽤 쓸만했죠. 이자겸은 제 아들과 척준경의 딸을 혼인시켜 사돈 관계를 맺었습니다. 1122년 예종의 뒤를 이어 장남 인종이 17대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인종의 등극은 이자겸에게 경사 중의 경사였죠. 자신은 왕의 외할아버지가 된 거예요. 인종이 등극한 그해 1122년 선대왕 예종의 측근으로 권세를 누리던 한한인이 이자겸에 의해 탄핵당한 뒤 유배지에서 살해당했습니다. 바야흐로 이자겸의 세상이었죠. 1125년 북방의 여진족이 세운 나라 금나라가 거란족의 요나라를 무너뜨리고 만주와 내몽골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거들먹이 하늘을 찌를 듯했던 금나라는 고려의 조공관계를 요구했습니다. 금나라의 조공 요구는 고려 조정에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조공 자체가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간 고려는 요나라에게 조공을 해왔고 조공 주체를 다른 나라로 옮기는 일이야 왕조 교체가 빈번한 중국사에서 이상하지는 않죠. 다만 금나라의 조공 요구는 좀 다릅니다. 그간 고려는 여진족을 고려보다 낮은 지위의 오랑캐로 인식했어요. 불과 몇십 년 전 여진정벌을 끝낼 때도 여진족이 고려의 조공을 바치는 관계였습니다. 조공을 받았던 관계였는데 오히려 고려 쪽에서 조공을 바쳐야 한다니, 이는 국가의 위상이 걸린 사안이었죠. 고려 조정의 다수 의견은 조공 관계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자겸만이 강하게 조공 요구를 받아들이자고 주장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자겸이 선대왕인 예종 때에는 그다지 두각을 보이지 않은 건 국력이 모두 여진정벌이라는 전쟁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승패를 떠나 전쟁이 일어나면 국가의 대대적인 변화가 생기는 법입니다. 그리고 공을 세우는 이들이 등장할 테고 이자겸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이 형성되겠죠. 이자겸은 자신의 기득권이 흔들릴 것을 우려하여 전쟁을 최대한 꺼리는 방향을 원했죠. 여기에 척준경까지 나서서 이자겸의 의견에 동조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척준경은 여진정벌 때 혼자서 무쌍을 찍으며 전설을 남긴 여진정벌의 영웅이었습니다. 그런 척준경이 금나라와 조공관계를 받아들인다? 그래서 척준경이 왜 이때 금나라와 조공관계를 받아들이자고 했는지는 정확히 그 내막과 진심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어쨌든 이자겸과 척준경이 조공관계를 원하는데 뭐 어쩝니까? 따라야지. 이자겸의 세상은 끝을 몰랐습니다. 아주 거만했죠. 고려사절호의 기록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자겸은 자신의 친족을 요직에 배치하고 관작을 팔아 자기 일당을 곳곳에 심어두었다. 스스로 국공에 올라 왕태자와 동등한 예우를 받았으며 그의 생일을 인수절이라고 부르고 중앙과 지방에서 올리는 축하의 글을 임금과 동등하게 전이라 불렀다. 아들들이 다투어 지은 저택은 거리마다 이어 있었으며 세력이 더욱 뻗치니 뇌물이 공공연하게 오가고 사방에서 선물이 모여들어 늘 수만 근의 고기가 썩어났다. 남의 토지를 강탈하고 종을 풀어 백성의 수레와 말을 빼앗아 자기의 물건을 실어 나르니 힘없는 백성은 모두 수레를 부수고 소와 말을 팔아 치우느라 도로가 소란스러웠다. 또 지군국사가 되려고 왕에게 요청해 자기 집에 와서 책봉하게 했으며 시간까지 강제로 정하였다. 그 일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으나 그 후로 왕은 이자겸을 몹시 싫어하게 되었다. 이자겸의 기고만장함을 인종은 더 이상 참지 못했습니다. 인종은 이자겸과 척준경 일파를 제거할 계획을 세웁니다. 1126년 인종은 측근 장수들을 불러 모아 이자겸을 치게 했습니다. 이들은 먼저 이자겸의 측근과 척준경의 아들 척순, 동생 척준신을 살해했죠. 척준경은 자신의 부하들의 소식을 알려주어 아들과 동생의 사망 소식을 압니다. 척준경은 강가에 유기된 아들과 동생의 시체를 보고 분노를 터뜨렸죠. 인종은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될 사람을 건드렸습니다. 한국 사상 가장 무예에 출중했다고 평가받고 오늘날에도 소드마스터라고 불리는 사람을 건든 거예요. 오로지 분노에 찼던 척준경은 본인이 알아서 처리하겠다며 부하 수십 명을 데리고 궁궐로 쳐들어갔습니다. 당연하게도 궁궐의 문은 굳게 닫혀 있던지라 부하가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죠. 척준경은 맨손으로 궁문의 자물쇠를 부수고 성문을 강제로 열었습니다. 그리고 궁궐 안으로 들어가 분노에 찬 사자후를 내뿜자 그 소리가 남문에서 북문까지 닿고 땅이 흔들렸다죠. 인종의 지시에 따라 이자겸의 측근과 척준경의 가족을 살해한 그 무리들이 궁궐에 숨어 있었는데 고작 척준경의 함성만으로 땅이 요동치자 겁을 먹어 감히 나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척준경은 무기고를 털어 병사를 무장시켰고 이자겸도 개인 사병처럼 부리던 승병 300여 명을 궁궐로 보내주었습니다. 왕이 무장한 신하들에게 겁박을 받는 초유의 사태, 모든 사태를 일으킨 인종이었기에 인종을 직접 사태를 수습하기로 합니다. 이제 겨우 18의 젊은 국왕 인종. 인종은 별다른 무장병력 없이 함성만으로 궁궐의 바닥을 흔들어 놓았던 척준경 앞에 섰습니다. 인종은 당당하게 척준경의 무엄함을 꾸짖었죠. 척준경은 간밤에 웬 무리가 살인사건을 일으켰다며 척준경은 인종을 보호하고자 군사를 이끌고 궁궐로 들어온 것이라고 둘러댔습니다. 누가 봐도 협박임을 알았던 인종은 자신에겐 아무런 일이 없고 안전하다며 해산 명령을 내렸죠. 당장은 척준경도 군대를 해산시켰으나 여전히 분이 안 풀렸는지 거의 곧바로 해산한 병사를 다시 집결시켜서 궁궐 수비대와 싸우며 궁궐 일부를 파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인종 머리 옆으로 화살이 날아오기도 하였죠. 척준경은 궁궐을 방어했는데 하필 바람이 거세어 불길은 삽시간에 궁궐로 퍼지더니 국왕의 침전까지 불타버렸습니다. 인종은 궁궐의 후원으로 대피하고 있었는데 시종하던 이들은 모두 도망가 버렸죠. 궁궐이 파괴되고 끝없는 비명이 궁궐을 가득 채우면서 지칠 대로 지쳐버린 인종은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과 더불어 자신을 지켜주는 이들의 안전과 생명을 보존할 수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은 하나였습니다. 인종은 이자겸에게 서신을 보내 양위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수락해버릴 수 없던 이자겸은 한 번은 거절했죠. 한편 아무리 생각해도 도를 넘어섰다고 여긴 척준경의 무리 일부는 척준경을 배신하고 인종의 호의를 자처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인종은 아직 남은 내시들을 통해 선왕들의 위패를 모시게 하고 본인은 호의를 받으며 무사히 궁궐을 빠져나가 다른 궁으로 이어했습니다. 인종이 다른 궁으로 옮겨갔다는 말에 척준경은 곧바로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인종을 지키려던 장수들이 척준경에게 덤비지만 척준경의 한 칼에 나가 떨어졌죠. 인종의 편을 들거나 국왕을 지지했던 왕당파 인사 상당수가 살육당했습니다. 이자겸도 교묘했던 것이 인종 자체를 건드릴 수는 없으니 인종에게 호위하는 신하들을 궁궐 밖으로 내보내라고 협박했습니다. 인종은 그들의 생명을 보장해준다는 조건으로 그들을 궁궐 밖으로 내보냈으나 궁궐문을 나오자마자 피살됐죠. 이자겸은 인종에게 더 이상의 피를 보고 싶지 않다면 궁궐을 나와 자신의 사택을 방문하라는 마지막 협박문을 보냈습니다. 인종은 별수 없이 궁궐을 나와 단 3명의 호종하는 장군을 데리고 이자겸의 집을 갑니다. 이자겸의 사택을 방문하자 곧바로 인종을 호종하던 3명의 장군들 모두 피살됐습니다. 그중 한 명은 죽기 마지막까지 인종의 옷을 붙잡으며 살려달라고 애원했죠. 그러자 인종은 이자겸에게 자비를 베풀라고 소리쳤지만 이자겸은 무시했습니다. 인종의 옷을 붙잡으며 애원하던 장군이 끌려가면서 인종의 옷이 찢어지기도 하였죠. 엄연히 고려의 국왕이지만 그를 호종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옷은 남루하게 찢어져 있었습니다. 사택에 있던 이자겸과 그의 아들들 그리고 그의 일파는 그 누구도 인종에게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인종은 이자겸 내외와 독대하였습니다. 이자겸은 인종을 어찌 처리할지 고민하는데 이자겸의 아내가 인종에 대한 선처를 부탁했습니다. 인종은 그래도 두 사람의 외손자이고 그들의 딸이 모두 인종의 왕후 혹은 후궁이었거든요. 이자겸은 인종을 가택연금시키기로 합니다. 그렇게 약 2개월간 인종은 모든 활동을 제약받은 채 궁궐이 아닌 이자겸의 사택에 갇혀 있었죠. 신세를 한탄하는 것밖에 없이 쓸쓸히 갇혀있는 인종에게 생각지도 못한 희망의 빗줄기가 절망의 틈 사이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자겸과 척준경 사이의 갈등이었죠. 사실 언젠가부터 이자겸과 척준경의 관계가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출신부터가 달랐던 이자겸은 은연중에 척준경을 무시하는 경향이 더러 있었으며 척준경도 어느샌가 이 모든 비극과 참상의 원인에 이자겸의 몫도 있다고 봤죠. 자신은 아들과 동생을 잃었지만 이자겸 가족은 인종을 인질로 데리고 떵떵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한 번은 이자겸 집의 노비가 척준경 집의 노비에게 너의 주인은 궁궐을 불태우고 왕을 능멸했으니 죽음으로 갚아야 마땅하다며 욕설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척준경의 노비가 돌아와서 척준경에게 고하니 척준경은 억울한 심정으로 이자겸 집에 찾아가 전날에 나는 모두 너희가 한 짓인데 어찌 다만 나의 죄라 하여 죽어야 하느냐라고 역정을 냈죠. 인종은 두 사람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기로 합니다. 인종은 이자겸 몰래 어의를 통해 척준경에게 밀서를 전달합니다. 생각컨대 짐이 밝지 못해서 이번에 흉도가 이를 일으켜 만들어 대신에게 근심과 수고를 끼치게 하였으니 모두 과인의 죄이다. 이로써 몸소 반성하고 허물은 뉘우치며 하늘을 우러러 마음에 맹세하고 신민과 더불어 그 덕을 새롭게 할 것을 바라보니 경은 다시 노력하여 지난 일에 생각하지 말고 마음을 다해 보필하여 뒤에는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게 하라. 척준경은 이 밀서를 받아보지만 당장은 답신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1126년 5월 2개월 만에 인종은 이자겸의 호위하에 궁궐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고 보니 내시는 전부 물갈이 되어 있었죠. 인종은 돌아온 날 혼자서 북쪽 동산에 나아가 하늘을 우러러 통곡하였다고 합니다. 이때쯤 이상한 예언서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예언서의 내용은 18자 미왕, 18자가 왕이 된다는 내용인데 18 자는 이의 파자죠. 이씨의 성을 가진 이가 왕이 된다는 뜻으로 누가 봐도 이자겸 측에서 퍼뜨린 예언이었습니다. 인종에게 유일한 희망은 척준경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것인데 숨을 죽이고 있던 인종의 측근은 몰래몰래 척준경에게 계속 접근을 하고 있었습니다. 묵묵부답으로 일관하던 척준경은 결국은 답서를 보내는데요. 그 답서의 내용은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였습니다. 인종과 척준경 사이에 무엇이 오고 가고 있는지 꿈에도 모르는 채 이자겸은 인종에게 양위하라는 무언의 압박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종은 척준경만 믿으며 존버하고 있었죠. 이자겸은 최후의 수단을 쓰기로 합니다. 바로 인종을 살해하는 것. 이자겸은 인종에게 독이 든 떡을 바쳤는데 내막을 미리 알고 있던 이자겸의 넷째 딸이자 인종의 후궁 복창원주가 양심에 찔렸던지 인종의 떡을 못 먹게 하고 까마귀에게 던져주었습니다. 떡을 먹은 까마귀가 죽은 광경을 본 인종은 벌벌 떨 수밖에 없었죠. 이자겸은 복창원주에게 독약을 주고 인종에게 반드시 먹이라고 했으나 이번에도 복창원주는 일부러 넘어지는 척 독약을 쏟아 인종을 구해주었습니다. 인종은 이자겸이 자신을 독살하라는 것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는 독살을 실패했으니 이자겸이 무슨 짓을 해도 이상하지 않다고 판단해 조속히 척준경을 동원하기로 합니다. 이자겸도 인종의 숨통을 확실하게 끊고자 군사를 준비해 궁궐을 칠 준비를 마쳤죠. 누가 더 빨랐을까요? 이자겸이었을까요? 척준경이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자겸의 병사들이 먼저 궁궐을 들이닥쳤습니다. 이자겸의 병사들은 궁궐을 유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자겸이 인종을 죽이라고 따로 보낸 자객이 인종의 처소에 들어와 인근 내시와 궁인을 살해하고 인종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인종을 죽이려고 하던 찰나 문이 부서지고 우레와 같은 함성이 울렸습니다. 폐하, 신준경이 왔사옵니다. 척준경은 자객을 모조리 죽이고 인종을 빼냈습니다. 이자겸은 척준경이 배신하리라 전혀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척준경은 이자겸의 군사를 일으켜 궁궐에 들이닥칠 계획을 미리 알고 척준경은 부하 27명과 인종의 측근이 마련해준 병력 총 100명 정도를 무기고에서 무장시킨 뒤 궁궐로 들어왔던 거죠. 척준경은 인종을 모시며 궁궐을 빠져나가고 순식간에 이자겸의 병사들을 진압했습니다. 척준경은 곧바로 이자겸을 강제 소환한 뒤 이자겸과 처가족을 감금했죠. 그리고 척준경은 빠르게 이자겸 일파를 제거했습니다. 한편 이자겸이 체포된지도 모르고 이자겸의 아들 이지미가 군대를 이끌고 들어왔으나 곧바로 진압되었습니다. 사건이 모두 해결되고 인종은 이자겸과 그의 일가족 전원을 먼 곳으로 유배를 보내며 사건을 마무리 지었죠. 사형을 시키지 않은 건 아무래도 아직 귀족을 대우해야 된다는 분위기와 이 지나치게 큰 피를 내면 또 다른 문벌 귀족이 인종에게 반감을 품을까 두려워 유배선에서 끝을 냈죠. 이자겸을 포함한 일가족은 유배지에서 사망했습니다. 이자겸의 두 딸이었던 인종의 후궁 연덕공주와 복창원주도 폐위됐습니다. 다만 인종을 독살 시도에서 두 번이나 구해내준 복창원주에겐 토지와 집, 노비를 하사해 여생을 보장했죠. 이자겸의 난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척준경은 엄청난 품계와 작위를 하사받으며 유일무이의 최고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인종은 척준경을 문화시중, 지금의 국무총리로 임명하려고 했으나 척준경이 거절했죠. 그리고 척준경의 인생은 이렇게 멋들어지게 마무리되는 줄 알았습니다. 이자겸의 난이 있고 이듬해 1127년 정지상이 인종에게 상소문을 올려 지난날 척준경이 궁궐을 방화한 죄를 물어 탄핵을 주장했습니다. 인종은 척준경을 보호해주지 않았고 신안의 암태도로 유배를 보내 탄핵했죠. 비록 인종은 척준경의 도움으로 목숨도 보장받고 이자겸을 쫓아낼 수도 있었지만 언제 척준경이 다시 배신할지 모르는 일이었으며 척준경도 몇 번이고 인종을 위협했던 그 과오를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척준경이 마음만 먹으면 군사를 일으켜 자신을 탄핵하려던 정지상과 그 일파를 제거하고 더 큰 마음을 먹으면 인종도 해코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척준경도 탄핵 상소에 구태여 저항하지 않고 유배형을 담담히 받아들였습니다. 척준경의 태도에 그래도 인종의 마음이 약해졌던 것인지 인종은 척준경의 유배지를 고향인 황해도 곡산으로 옮겨주었고 척준경은 17년간 고향에 살며 고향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척준경은 무슨 생각으로 탄핵 상소를 덤덤하게 받아들였던 걸까요? 한편 인종은 이자겸의 난을 진압하고 척준경까지 내친 뒤 왕권 강화를 도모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인종은 생명의 위협은 물론 왕씨의 왕조를 자기 때에서 끊길 뻔했던 위기를 겨우 모면했잖아요. 이자겸은 제거되었지만 제2의 이자겸이 나타날 가능성의 싹을 잘라야 했습니다. 그래서 수도 개경에서 떵떵거리며 살던 개경의 문벌 귀족을 견제하고자 등용하기 시작했던 게 서경 출신들의 귀족들이었고 이것이 바로 서경 천도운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